홍어, 운산, 김기동. 니들이 세상을 알아? 쥐뿔도 모른 놈들이 가오리 보고 홍어라 하고 나를 보고 가오리라 한다. 애끼 썩을 놈들. 아니여, 아니여. 썩을 놈은 나여. 그런께 니들이 썩으면 안 되지. 홍어란 삭아야 맛이 있어. 그건 좋게 한 말이고, 썩어야 맛 있어. 코 끄트머리가 찡해야 해. 요새 젊은 것들 다 지 잘났다고 하는데 그래도 조금 더 산 늙은이가 세상 맛을 알지. 풋내기들이 뭘 알아? 홍어같이 삭아야 알지. 그럼 코끝이 찡해야지.